갑작스러운 산불로 인해서 이 동해안 지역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. 집이 불타고 또 교회까지 이렇게 또 불이 타가지고 여러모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청주 상당교회에서 청년들이 이렇게 와서 우리 교회에 끄름으로 완전히 끌린 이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하나님 아버지께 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가 이 교회를 잘 운영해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집을 잃은 성도들에게도 항상 또 새로운 희망을 주시고 집들이 속히 새로 지어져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